불과 이, 삼 일 사이에요. 전국 폐차장에 있는 모든 오래된 에스유브이 차량은 다 나갔어요. 다 나갔고, 안녕하세요, HeyMan입니다. 와, 난리가 났습니다. 이게 불과 며칠 안 됐습니다. 지금 한 삼 일 정도 됐어요. 무슨 일이 일어났냐면, 아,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 이천십삼, 십사, 십오 년 스포티지 R이나 투싼 아이엑스, 그리고 소렌토 R, 그리고 산타페인가요? 최근에 시리아가 이제 시리아의 봄이 왔습니다. 정부군이 도망을 가고 반군이 본격적으로 장악을 했죠. 아, 이런 뉴스를 처음에 접하게 돼서 제가 어 그래? 음, 앞으로 변동이 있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고요. 원래 시리아라는 나라는 우리나라 폐차장에서 시리아 애들이 일을 하면서 거기에서 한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폐차 정도 수준의 그런 차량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자기네 나라로 가져가서 판매를 하고 있는 이런 친구들이었어요. 그래서 평소엔 그러려니 했는데, 그러던 와중에 이제 현재 시리아 반군이 본격적으로 시리아를 점령을 했죠. 어, 그래서 음 그래, 뭐 국제정세가 이렇게 돌아가는구나. 아는 업체에 어떤 일이 있었냐, 한 이천십 년부터 한 이천십오 년 정도 되는 에스유브이 차량이 거의 한 이백 대 정도 있습니다. 이거를 한 바이어가 와서 뭐라고 얘기냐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팔십 대 이거 얼마야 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. 그 수출업체 사장은 뭐, 뭐야 도대체, 아니 차도 검찰 안 하고 차를 사겠대, 뭐 시동 걸리냐고 해서 걸린다고 얘기를 했나 봐요. 그러더니 이 정도 됐으면 한 오억 오천 정도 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. 바이어가 즉석에서 오억 천 해주면 지금 바로 내일 아침에 와서 바로 결제를 하겠다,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. 무슨 일이지 싶어가지고 제가 바로 지인한테 연락을 했습니다.
긴급 사항인데 시리아 터진 거 얘기 들었죠?
네네.
어느 정도 붐업한지 아세요 지금?
폐차장 다 뭐 지금은 뭐 쓰레기도 다 나갔어요.
그게 아니라 지금 마당에 그 남미차들 있잖아요.
예, 그거 팔았어요. 어제. 어제도 몇 대 팔고 오늘도 오늘도 좀 많이 팔았어요.
그거 본인이 제대로 모르고 파는 거예요.
예.
썬루프 있으면 오백만 원이 오르고요. 없으면 삼백이 올랐대요. 지금 그 금액에서 다 에스유브이 전부 다.
어, 어떤 차량 어떤 차량이요?
아니, 지금 정보가 없어가지고 다들 우왕좌왕인데 심지어는 마당에서 스포티지알이 원래 한 삼백오십 정도 하나 봐요.
어, 네. 네, 맞아요.
오백오십, 육백에 다 나간대요 지금.
또 산타페 구형 있잖아요. 그거에 한 이백오십 정도 이렇게 팔았어요.
지금 엔카에 이천십오 년 이하로 금액이 이빠이 올라갔어요, 이것 때문에.
맞아요. 맞아요. 맞아요.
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만약에 길어지잖아요.
네.
그러면 남미 시장이 다 죽어요.
맞아요.
남미로 차가 어떻게 가?
그렇죠. 못 가요.
아니, 이천, 이천십이 년 투싼 아이엑스가 팔백 나오면 <laughs> 아니 그 나와봐야 삼백오십, 사백 뭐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원래?
네. 맞아요.
근데 썬루프 있다고 해서 뭐 팔백 이렇게 나오면, 그리고 마당에 전화를 했더니 마당에서는 이제 그 정도는 아니고 한 이백에서 뭐 한 이백오십, 이백오십 이상 올랐대요.
예. 맞아. 맞아요, 맞아요.
예.
저는 폐차장 보내려고 했어요. 근데 이백오십씩 다 팔았어, 그 어제.
투싼 아이엑스 폐차장에서 얼마 받는 줄 아세요? 얼마에 매입하는 줄 아세요?
뭐 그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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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이십이지 뭐.
백오십, 백오십.
아, 백오십이겠죠. 예.
지금 얼마인 줄 아세요? 얼마에 매입하는 줄 아세요? 아이엑스? 폐차?
얼마, 얼마요?
삼백, 삼백.
시동만 걸리면 가져간대요. 시동만 걸리면.
근데 지금 마당에서는 오늘, 오늘부로 좀 주춤하다고 하면서 폐차장에서 얘네들이 차를 너무 많이 사가서 좀 뭐 물량이 조금 적어, 이제 적어 하는 게 아닌가, 좀 저는 거 아닌가, 예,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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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요건 좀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에요.
네.
근데 여기서 만약에 오르잖아요?
네.
무섭게 올라요. 나중에 뭐 이천십육 년, 십칠 년보다 십삼 년, 십이, 십삼이 금액이 더 높이 올라가요.
네.
네, 잘못하면.
맞아요. 맞아요.
저는 경험했잖아요. 옛날에 이라, 이천이 년도 이라크 전쟁 났을 때.
정확히 삼 일 만에 무슨 일이 생겼냐? 지금 십삼, 십사, 십오 풀옵션에 썬루프가 있는 차량은요, 일주일 전보다 정확히 오백만 원이 올랐고요. 썬루프가 없는 차량, 풀옵션에 썬루프가 없는 차량은요, 삼백만 원이 올랐습니다. 아, 보통 이런 차량들은 주행거리 아예 안 봐요. 어, 주행거리가 십만이든 오십만이든 백만이든 상관이 없습니다. 사고요? 절대 안 봅니다. 뭐 하우스가 부러졌든 뭐 어디에 굴렀든 수리만 잘 돼 있으면 사고도 보지 않습니다. 이런 차량들이 지금 수출단지에서 최소 삼백만 원 이상, 사백만 원 이상 미친 듯이 팔려나갔어요. 거의 뭐 보이는 순간 다 팔렸습니다. 그리고 또한 이제 조금 발빠르게 움직였던 분들은 당장 엔카를 찾아봐도요, 십이, 십삼 뭐 이런 차들이 육백, 칠백, 팔백의 금액이 나와 있고요. 하물며 주행거리 무관이잖아요. 이십만 이상은 있지도 않을 뿐더러 이십만 이상은 금액이 만만치 않아요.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엔카를 뒤져보시면 현재 이천십이, 십삼, 십사 이런 차량들이 얼마 정도 엔카에 올라와 있는지를 알 수 있을 거예요. 보통 일반적으로 이런 사태가 생기면 엔카에 있는 그 싼 차들은 이미 다 빠지고요. 조건이 안 되는 차들만 뒹구는 그런 형편입니다. 야, 이게 수출을 하다 보면 이렇게 아주 버라이어티한 일들이 생겨요. 생각지도 못한, 그것도 불과 이, 삼 일 만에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. 실제로 이런 시기에는 굉장히 눈치 빠른 분들이요, 당근이나 땡땡 딜러나 아니면 벼룩시장이나 뭐 띠띠 뽕뽕, 아, 이런 카페에 가가지고 확 빠르게 차량을 사다가 바이어한테 팔죠. 이렇게 팔게 되면 기본 미니멈 백에서요, 이백, 삼백만 원까지 마진이 남는 그런 결과를 빠른 시일 내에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이게 언제까지 갈지는 조금 두고 봐야 되는 상황이에요. 제가 현재 조사를 해봤더니 반군이, 기존에 정부군이 있고, 정부군이 있으면 뭐 동사무소도 다 정부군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. 통관이나 이쪽도 다 정부군이 운영을 합니다. 그런데 정부군이 지금 다 도망갔어요. 그리고 반군이 들어왔어요. 그러면 정확히 얘기하면 동사무소에 아무도 없고요. 그리고 통관업체에도 현재 아무도 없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은 무주공산이에요. 그냥 차 끌고 들어가면 나중에 이제 반군이 제대로 나라를 세웠을 때, 야, 내 차 원래 여기 등록돼 있는 거야. 니네가 제대로 관리를 못했구만 이라고 우길 수도 있는 그런 현재 상황입니다. 참고로 이게 참 웃긴 게 얼마나 갈지를 몰라요. 아, 보통 이게 뭐 육 개월 갈지 당장 내일 끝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. 이 상황에 제가 유튜브를 찾아봤더니 또 뭐 이스라엘이 개입이 되고 미군이 개입되고 막 이런 분위기 같은데, 만약에 반군이 제대로 이걸 나라를 만들고 장악을 하지 못하는, 정치적으로 안정되지 않은 이 상황이 계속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요, 이 기간이 계속 가요. 이렇게 기간이 계속 가게 되면 이 이천십삼, 십사, 십오 에스유브이들 얘네들이 천만 원을 뚫고 올라갑니다. 올라가서 실제로 십육, 십칠 년식보다 금액이 더 올라가요. 그러면 이제 이천십사 년식 주행거리 사십만 투싼 아이엑스 얼마예요? 어, 한 천삼백? 이런 날이 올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. 저는 이런 걸 경험을 했는데, 제가 이천이 년도에 이라크에 한참 수출을 보낼 때 그때 프린스라는 차량이 있어요. 이 대우 프린스 차량을 한 육십만 원 정도에 한 이십 대 정도를 사놨어요. 근데 얘가 안 팔리더라고요. 죽어도 안 팔려요. 그래서 아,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다가 아이, 폐차를 보내자. 그래서 폐차를 알아봤더니 그 차 폐차하는데 대당 삼십만 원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손해를 많이 보는구나. 그래도 어쩔 수 없으니 그냥 폐차를 보내자 생각을 하고 있던 와중에 다음날 자고 일어나서 회사에 나갔더니 백마탄 아랍 바이어가 쫙 하고 나타나더니 이거 다 얼마야? 라고 물어보길래 어, 그래? 그래? 폐차 보낼 차인데? 그래서 어... 육십? 이라고 했더니 콜! 아, 콜? 아니, 콜하면 안 되는데? 아니, 더 받아야 되나? 아니, 그래, 어쨌든 폐차하려고 했으니까 기분 좋게 팔았죠. 그리고 친구들이랑 가볍게 저녁에 맥주를 한 잔을 했어요. 야, 나이스구나 라고 했는데, 그리고 정확히 세 달 후에 제가 육십만 원에 팔았던 그 프린스 차량은요, 이백칠십만 원까지 금액이 올라갔어요. 야, 이걸 울어야 되나 웃어야 되나 그때는 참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. 지금 다시 이런 일이 또 생겼습니다. 앞으로 시리아에 반군이 어떤 식으로 정착을 할지가 최대의 관건이고요. 이게 정착이 제대로 된다라고 하면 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우리가 아는 이천십이, 십삼, 십사, 십오 이 스포티지 R, 투싼 아이엑스 어쨌든 뭐 요런 차량들 금액이 옛날처럼 뭐 한 삼백에서 사백 요 정도 금액으로 다시 안정화가 될 겁니다. 지금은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. 주행거리 무관, 사고 무관, 풀옵션 아니어도 아마 금액이 어느 정도 나올 텐데 불과 이, 삼 일 사이에요. 전국 폐차장에 있는 모든 그 오래된 에스유브이 차량은 다 나갔어요. 다 나갔고, 아, 일주일 전까지만 해도 투싼 아이엑스 있죠. 얘는 폐차 금액이 백오십만 원입니다. 폐차라고 하면 시동만 걸리면 돼요. 아무것도 안 봐요. 유리가 깨져있든 문짝이 뭐 떨어져 나갔든 뭐 어디가 찌그러졌든 안 봅니다. 그냥 백오십만 원 나와요. 근데 지금 오늘자, 아니 어제자 투싼 아이엑스 폐차 매입 금액이 삼백이에요. 삼백. 이렇게 갑자기 지금 시세가 변동되어 있는 상황입니다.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주위 분들 중에 이천십오 년 이하의 에스유브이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라고 하면요, 진짜 한 번, 두 번, 세 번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확실하게 금액이 나올 때까지 알아보시고요. 그 다음 판매하시는 게 맞습니다. 혹시라도 시리아 반군이 제대로 정권을 잡지 못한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투싼 아이엑스와 스포티지 R, 소렌토 R, 산타페 이 차량들은요, 금액이 천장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